안녕하세요. 산나루 손작가입니다. 새해 맞이 잘 하셨는지요? 새해는 우리 모두에게 부디 좋은 일, 즐거운 일 많은 해이기를 빕니다. 제가 처음에 조명섭 가수 영상을 만드니까 제게 조명섭 가수와 친척이냐고 묻는 분이 있었다는 것 다 아시죠? 명천의 선한 영향력이란 책이 출간된 후로는 제게 조명섭 가수를 만났느냐, 혹 연락은 오느냐고 <laughs> 묻습니다. 이것이 곧 보통 사람들의 호기심이라는 것 모두 가늠하는 바죠. 그 중에 한 분은 제게 조명섭 가수를 만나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냐고 묻더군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웃었지만 생각해보니 제 영상 연작이 제가 조명섭 가수에게 할 말이 많은 사람으로 비칠 수도 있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언젠가는 만나게 되지 않겠냐고, 또 조명섭 가수가 저를 찾을 것이라고 <laughs> 예상하는 분들이 있었다는 것도 이미 댓글로 다 드러났지요. 실현 가능성은 멀지만 일반적인 정서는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만날 인연이면 어떤 형태로든 만나겠죠. 다만 제가 원할 수 없는 일이고 원한다고 될 일도 아니죠. 공인은 공인이고 팬은 팬일 뿐이니까요. 아무튼 저는 조명섭 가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조명섭 가수가 지닌 특성을 작가적 입장에서 분석하기를 즐기는 사람이죠. 그 느낌을 창작으로 드러내기를 좋아하고요. 그러므로 제가 만약 조명섭 가수를 만나면 제 이야기를 하기보다 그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묻고 싶고 듣고 싶은 이야기가 참 많으니까요. 제가 다시 태어나도 그 나이엔 이루지 못할 것을 이룬 조명섭 가수잖아요. 하니 그의 청춘에 빗대 많은 것을 좀 느끼고 싶은 것이죠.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다수 영상을 통해 조명섭 가수의 특별한 점을 나름 조명했습니다. 제가 들려주고 싶은 말을 하거나 인생 선배로서 충고를 하겠다는 생각은 처음부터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나간 세대, 즉 제 경험은 지난 방식입니다. 조명섭 가수는 지금 저와 시간과 공간이 다른 곳에서 전혀 다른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로서 괜찮은 내일을 가늠하게 하는 조명섭 가수에게 오히려 묻고 들을 것이 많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조명섭 가수는 독학으로 훌륭한 가수가 되었고 그만의 세계를 세상에 펼쳐 보이고 있지요. 하여 저는 앞으로도 스스로 잘 해 나갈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조명섭 가수를 만나면 할 일은 그의 이야기를 듣고 제가 감탄할 일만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응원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서예 창작과 함께 지도를 병행했는데요. 항상 가르친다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서예 세계를 안내한다고 생각했죠. 대학에서 강의할 때는 어떻게 하면 학생의 전공에 맞게 서예를 활용하면 좋겠는가를 함께 찾고자 했습니다. 일반인 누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습하는 분들이 서예를 자기 삶에 알맞게 멋지게 활용할 방법을 찾도록 안내하는데 최선을 다합니다. 조명섭 가수가 일찍 활동했다면 저는 그 나이 또래의 학생들에게 조명섭 가수를 많이 자랑했을 것입니다. 과거를, 즉 자기 길을 앞서간 역사 속 인물들을 멘토 삼아 어떻게 자기 길을 개척하는가를 살펴보자고 안내를 했겠죠. 부모가 자녀에게 또는 어른들이 젊은이에게 심어줄 것은 앞선 경험이 아니라고 해요. 그럼 무엇일까요? 스스로 이룰 수 있도록 자율성을 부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저는 조명섭 가수를 만나면 오늘이 즐거웠는지를 먼저 묻겠습니다. 내일은 즐거울 계획이 있는가도 묻고요. 요새 젊은이들은 당최 어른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아. 이 말은 2500년 전 공자시대에도 어른들이 흔히 한 말이라고 해요. 예나 지금이나 어른들은 자기의 경험을 젊은이에게 주입하려 합니다. 옳은 길을 알려주는데도 듣지 않는다고 섭섭해하지요. 반면 젊은이들은 생각이 다릅니다. 부모 이야기보다 어른 이야기보다 친구나 선배 이야기를 많이 들으려고 하지요. 그도 그럴 것이 같은 사안이라 해도 시간과 공간이 다르기 때문이죠. 지난 세대에게 한물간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동시대를 살아가면서 정서가 통하는 세대끼리 정보를 나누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만약 조명섭 가수를 만난다면 침묵의 대화를 해보고 싶어요. 침묵 예능 아이콘택트와 비슷할 수도 있겠는데요. 랜선 아빠와 아들로서 편안히 마주보고 침묵과 마음으로 대화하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묻고 듣지 않으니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멋진 결론들을 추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침묵의 예능 아이콘택트에서 그렇듯 진한 눈물을 흘릴 수도 있겠고요. 조명섭 가수는 독학으로 노래를 연습하면서 많은 시간 옛 선인들과 침묵의 대화를 했겠죠. 그리고 그는 거기서 많은 것을 얻고 깨우쳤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침묵하는 셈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잃은 것이 많지만 한편으로 얻은 것도 작지 않을 것이란 긍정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이 순간 누구와 만나고 싶으신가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가요? 마음 안으로 초대하여 차근차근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요? 저도 랜선 아들 조명섭 가수 사진 한 장 놓고 그의 깔끔한 모습을 들여다보며 이야기를 좀 나누어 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명섭 가수를 만난다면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전개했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시 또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빕니다. 이상 산나루 손작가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